이렇게 비가 오는 중에도 새벽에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나온 우리 성도님들은 다 성령을 사모하고 그 충만을 사모하시는 줄 믿습니다. 예. 그런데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내가 성령을 그렇게 사모하고 성령의 충만을 사모한다고 했을 때 나는 왜 그 성령의 충만을 사모하고 있는가, 어떤 마음으로 우리는 성령을 구해야 하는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누구라도 먼저 구원을 받아야 합니다. 우리가 구원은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가장 큰 선물이고 축복이죠. 우리가 마귀의 자녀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신분의 변화가 이루어지고, 우리가 이제 북한에 지금 살고 있는 사람들, 사실은 우리는 우리 국민으로 여기지만 그들이 거기 살고 있을 때는 아무 자유도 혜택도 누리지 못하지만 그들이 그곳을 떠나 이곳으로 오면 정말 우리에게 주는 모든 자유의 혜택을 함께 누릴 수 있는 것처럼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또 우리는 이 땅에 아직 살지만 천국의 백성으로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누구나도 우리가 먼저 구원을 받지만, 그리고 그 구원은 우리 개인에게 너무나 큰 복이고 유익이죠. 그런데 우리가 성령을 사모하고 성령이 우리에게 임한다라고 하는 것은 단지 우리의 개인의 내가 정말 힘들고 어려운데 그 성령이 임한 것 때문에 마음에 위로가 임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새로운 용기와 힘이 우리에게 부어지고 또 그런 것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성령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하나님이 맡기시려고 하는 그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힘과 지혜와 능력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너무나 잘 아는 그 말씀에 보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에게 너희가 권능을 받게 될 텐데 그 권능을 가지고 뭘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이 권능을 주시느냐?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되는 일, 너희가 그 일들 너희의 힘과 능력으로는 할 수 없지만 내가 너희에게 허락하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성령의 권능으로 그 일들을 감당할 수 있다라고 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사도행전 지금 팔 장을 보면 어, 예루살렘 교회에 엄청난 박해가 임해서 사도 외에는 거기에 남아 있을 수가 없어요.
어, 사도들까지 뭐 당장 건드리지 않아도 다른 사람들은 다 잡아가고 뭐 박해를 하고 하니까 사람들이 다 흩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팔 장에 보면 어, 빌립도 그 성령 충만했던 빌립도 이제 그는 사마리아 땅으로 가게 됐습니다. 그 사마리아 땅으로 가면서 지금 여러분 예루살렘에서 핍박이 임했는데 사마리아는 안전하겠지, 거기 가서는 복음 전해도 되겠지. 사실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거기도 안전할 곳이 아니에요. 거기서도 내가 복음 전하다가는 내가 위험해질 수도 있고 어려움을 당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런 것과 상관없이 오 절에서 팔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함께 같이 잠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무리가 빌립의 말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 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더라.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나가고 또 많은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이 나으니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아멘. 어, 사실 우리가 잘 알듯이 이 사마리아 사람들은 유대인들이 상종조차 하지 않으려고 했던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빌립에게 성령이 임하고 그가 아, 예수님께서 맞아, 맞아 말씀하셨지, 유대로부터 시작해서 사마리아에도 이 복음이 전해야 된다고 말씀하셨지. 그리고 그 말을 기억하고 그는 방향을 사마리아로 아마 갔을 것입니다. 그래서 사마리아 사람들 이전 같으면 별로 상종하고 싶지도 않고, 그래서 유대인들은 사마리아로 통과해서 갈 수, 예를 들면 갈릴리로 가려면 사마리아로 통과해서 가면 훨씬 지름길인데도 절로 뒤로 빵 돌아서 가고 했던 그들이 지금은 사마리아에 가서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담대하게 전하고 정말 귀신 들린 자의 귀신을 내어쫓는 그 일들을 지금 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정말 성령이 임하면 우리가 할 수 없었던 일, 내 마음, 내 심정으로는 감당하지 못했던 일, 나는 저 사람은 너무 힘들어, 나는 저 사람은 정말 나는 아, 저 사람은 아예 보고 싶지도 않아 했던 사람에게조차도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능력이 성령과 함께 우리에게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러분 그 바울과 실라가 옥에 갇히잖아요. 매를 맞고 그 옥의 깊은 곳에 갇혀 있을 때 여러분 그 어, 간수, 그 감옥을 이렇게 어, 이제 통제하고 있던 그 간수가 사실 인간적으로 보면 얼마나 밉겠냐고요.
저 사람은 별로 정말 난 저 사람하고 상종하고 싶지 않아. 우리 인간적으로는 얼마든지 그런 생각, 그런 마음이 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바울과 실라가 찬양을 하면서 옥문이 열리고 터가 진동하면서 옥문이 열리고 이제 그 간수가 자결하려고 하는 그 상황에서 바울과 실라가 어떻게 합니까? 하지 마라. 그러면서 우리가 아직 여기 다 있다. 그리고 그에게 정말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을 것이다. 복음을 전하고 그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 집이 구원을 얻는 놀라운 역사가 펼쳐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여러분 성령이 임하면 정말 내가 꼴도 보기 싫었던 사람, 난 그 사람하고 상종하고 싶지도 않았던 사람, 그 사람에게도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증거되는 그 일들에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고 계시구나, 사용하기를 원하시는구나. 우리는 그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성령의 충만을 사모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clears throat> 빌립이 계속 사역을 하는 가운데 어떤 일이 있냐면 그 팔 장 십이 절 십삼 절에 보면 우리 같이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장 십이 절 십삼 절. <clears throat> 빌립이 <clears throat> 하나님 나라와 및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관하여 전도함을 그들이 믿고 남녀가 다 세례를 받으니 시몬도 믿고 세례를 받은 후에 전심으로 빌립을 따라다니며 그 나타내는 표적과 큰 능력을 보고 놀라니라. 예. 그, 그곳에 시몬이라고 하는 어떤 마술사, 어, 사람에게 어떻게 보면 뭐 점쳐주고, 어, 이 사람은 뭐 그런 일을 하는 사람들은, 어, 어떻게 보면 귀신 들려서 그렇게 했을 가능성이 높죠. 그런데 그 마술사도 이제 귀신이 떠나가고 그도 하나님을 믿고 세례를 받고 전심으로 빌립을 따라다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고 나서 보니까 정말 그, 어, 사도들이 또 빌립이 안수하고 기도하고 하기만 하면 귀신이 떠나가고 성령이 임하고 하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계속적으로 펼쳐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시몬이라고 하는 사람은 영적인 어떤 사람을, 영적으로 사람을 속여서 그걸 가지고 자기의 뭔가를 유지하고 돈을 벌던 사람이었죠. 그러면서 그 마음에 들었던 생각이 뭐냐면, 야, 이거 내가 성령 받, 받아서 그걸 가지고 사역하면 내가 이전에 마술을 행하던 것보다 비교할 수 없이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겠다 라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오늘, 어, 그 자기가 돈을 그걸 내놓고 나에게도 이 성령을 받아서 내가 사역하면 성령이 임하게 되는 그러한 일들을 내가 할 수 있게 해달라고 지금 그렇게 요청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베드로가, 우리 이십 절 다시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절과 이십일 절. 베드로가 이르되 내가 하나님의 선물을 돈 주고 살 줄로 생각하였으니 내 은과 내가 함께 망할지어다. 하나님 앞에서 내 마음이 바르지 못하니 이 도에는 내가 관계도 할 것이 없고 분깃될 것도 없느니라. 아멘. 음, 사실 우리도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그것 이전에 우리가 어떤 것에 내 마음을 쓰고 내 시간과 열정과 돈을 쓰고 하다 보면 그것이 나에게 유익이 되고, 여러분, 우리가 학생들이 뭐 큰 돈을 내고 등록금을 내고 학교를 다니고 그 시간과 열정과 그것들을 어, 사용하는 이유가 뭡니까? 그 돈과 시간을 내가 투자했을 때 그것으로 말미암아 내가 나중에 훨씬 많은 것을 얻을 수 있다라는 그 어떤 기대, 그러한 믿음이 그 시간들을 투자하게 하는 거죠. 그런 것처럼 우리가 우리도 세상에서 살면서 내가 어떤 시간을 투자하고 내가 어떤 것들을 투자하다 보면 어, 그것이 나에게 어떤 유익을 가져다 줄까? 나에게 어떤 어, 손해를 끼치지 않고 오히려 그것이 득이 되게 할까? 그런 것들을 계산하면서 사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 되기가 참 쉽습니다. 그러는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의 성령에 대해서도 어떤 사람들은 아, 내가 성령 받으면 내가 사람들한테 무시받고 사람들한테 내세울 것도 없었는데, 여러분 이제 신유의 은사나 예언의 은사를 받았던 분들이 나중에 실족하고 넘어지는 일들이 너무나 많아요. 너무나 귀한 은사이고 하나님이 주신 선물임에도 불구하고 그것 때문에 나중에 결국 교만해지고 그걸 가지고 내가 사람들 앞에 뭔가 행세를 하고 하려고 하는 그 마음을 가지다가 결국은 하나님으로부터 점점 멀어지고 그 인생도 오히려 하나님이 주신 그 축복을 가지고 평생 하나님을 잘 섬기는 데 쓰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유익과 자기의 만족을 위해서 그것을 쓰다가 망하는 그러한 일들도 우리는 주변에서 많은 이야기들을 보고 듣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언제나 성령을 사모하고 성령의 충만을 구할 때 우리는 그것을 통해서 내 뜻을 이루고 내 만족, 사람들에게 내가 인정받고 그러한 동기를 가지고 우리는 성령을 구하는 자들이 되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정말 하나님이 내게 은혜로 그 성령을 부어주시면 그 성령을 가지고 하나님이 나에게 맡기시려고 하는 일이 무엇일까?
그 일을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는 감당 못하고 내가 사랑할 수 없고 내가 다가갈 수 없는 사람, 하나님이 내게 성령의 감동을 주시면 이 하나님이 주신 감동과 또 그 마음과 지혜를 가지고 내가 다가갈 수 없는 사람에게도 다가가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들을 위로하고 살리는 일들을 감당하고 또 정말 하나님이 맡겨주신 그 일들을 가지고 우리는 나를 높이고 나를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높이는 것에 우리가 정말 성령이 주신 은혜와 지혜와 권능을 사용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은 지금 이 시대에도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한량없이 하나님의 은혜를 또 성령의 충만에 말씀하신 그 권능, 우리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을 읽을 때 하나님이 말씀하신 권능, 그 당시에 사도에게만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신 적이 없어요. 이 말씀을 읽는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 모든 자들에게 주님은 이 권능을 주시기 원하시는 우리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이 권능을 우리에게 주셔서 하시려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 우리 만족, 우리 자랑 그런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이 내가 할 수 없었던 일 할 수 있도록 정말 하나님이 돕고 계시는구나, 그것을 알고 겸손한 마음으로 더 내게 주신 이것을 가지고 나는 어떻게 정말 사람들을 섬겨야 될까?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야 될까? 그것을 정말 마음에 새기고 그렇게 하는 자리로 나아갈 때 하나님은 더 많은 은혜와 능력들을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오늘 이 시몬이라고 하는 사람을 보면서 아, 어떻게 저 사람 저렇게 어리석나? 아니요, 우리도 사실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가지고 우리의 만족과 유익을 가질 수 있는 그런 것이 우리에게도 있다라는 것을 인정하고, 하나님, 우리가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성령을 사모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은혜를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기쁘시게 할지, 어떻게 섬겨야 할지, 심지어 박해 때문에 지금 그렇게 떠나 버릴 수밖에 없는 그 상황에서라도 빌립이 그 복음을 전하는 것처럼 우리가 어떤 자리에 있더라도 주님의 뜻을 이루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더 사모함으로 성령을 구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더 많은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것으로 행하는 모든 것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놀라운 축복을 이루시는 우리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